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디프랜드 하남점의 핫한 안마의자 팔콘N을 체험하러 왔어요. 와, 들어오자마자 여기가 카페인지 쇼룸인지 모를 정도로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요. 오늘 만날 주인공은 핫한 팔콘N. 저 샴페인 베이지 컬러가 매장 분위기와 딱 어울리죠. 요즘 뭉친 근육을 책임져줄 듀얼 모듈과 로보틱스. 과연 소문대로 시원할까요? 리모컨이 무선 앱 방식이라 너무 편해요. 스마트폰으로 조작 가능. 사은품 태블릿으로 마사지 받으면서 드라마 시청도 가능. 상체는 엑스디플렉스가 체형에 맞춰 깊숙하게, 하체는 땅콩형 모듈이 허벅지, 엉덩이까지 놓치는 곳이 없네요. 요즘 다리가 잘 붓는데 로보틱스 테크놀로지가 하체까지 집중 케어해줘서 너무 좋아요. 진짜 꼼꼼하게 주물러줘요. 세상에, 마사지 받으면서 운동까지 하체 근기능 강화 프로그램. 근저항 운동이랑 사이클링 동작이 결합되었다니 앉아서 탄력 잡는 꿀팁. 앞에서 봐도 너무 신기하고 위에서 봐도 신기하고 그래서 직접 체험해 보았어요. 릴렉스 시작! 와, 진짜 신기한 게 상체랑 하체가 따로 움직여요. 마치 두 명이 동시에 마사지 해주는 느낌? 뭉친 근육이 순식간에 풀리는 초강력 시원함. 시원함이 두 배예요, 두 배. 종아리 발바닥까지 완벽하게 풀어주네요. 마지막은 대망의 전신 스트레칭. 이건 꼭 경험해야 해요, 진짜. 디자인도 정말 완벽하죠. 바디프랜드 하남점에서 만나보세요.